자, 이 문제 좀 어렵다. 이 좌표 평면에서 요게 양의 각 기억해라. 이, 이 위로 올라 이, 이렇게 돌아가면은 왼쪽으로 뭐라나 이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 양의 각이야. 야, 신기하지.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하는 게 음의 각이란다. 음의 각. 근데 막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음의 각이거든. 근데 여기 보면 사실은 이 각만 보면 마이너스 말고 각만 보면은 어, 이 파이에다가 이게 사분의 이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사분의 파이가 들어간 거잖아. 그러면 사분의 삼 파이가 나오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게 이게 이분의 파이거든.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 더 갔다 이 말이야. 사십오 도. 요까지 알아야 돼. 이 호도법을, 호도법을 백팔십 도로 두면 사로 나눠지면 일반각으로 고칠 수 있잖아. 사십오 도라고. 사십오 도면 특수각이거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보자고. 이렇게. 어, 나비 넥타이처럼 이렇게 생각해야 돼. 무조건. 요렇게 딱 끊기면 요렇게 보고, 만약에 요까지 오면 이걸 생각하고, 이까지 올라오면 이까지 아마 다 거기 걸쳐져 있어. 그럼 이게 직각삼각형에서 볼 거라고. 그 다음에 이걸 단위원에서 생각해야 되거든. 야, 복잡하지. 단위원에 생각한단 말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란 말이지. 그럼 이게 사십오 도가 되려고 하면 쉽게 가자고. 사인 사십오 도가 되려고 하면 얼마지? 사분의 사인 사십오 도가 사인 사분의 파이잖아. 사인 사십오 도가 얼마지? 이분의 루트 이지. 그 다음 코사인 사십오 도는 얼마야? 역시 이분의 루트 이지. 이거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탄젠트 사십오 도는 얼마지? 일이잖아. 그 다음에 이거를 뭐 각을 찾거나 뭐 단위원을 이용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가자고. 요거를 일단은 사십오 도를 중심으로 보는데 좌표 점을 찍어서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그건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해도 괜찮아. 그런데 여기서 봐봐. 어, 여기 올스타크 아나? 올스타크? All 모두 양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사인만 양수, 탄젠트만 양수, 코사인만 양수거든. 근데 우리가 이 각이거든. 이각 이, 이, 일, 이, 삼, 삼, 사분면에서 생각해라 말이야. 그러니까 탄젠트 빼고는 다 음수야. 맞지? 그럼 이걸 대입하면 된다 여기에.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어이구, 동반 자살시키지. 그럼 탄젠트만 남네. 탄젠트 사십오 도의 값이 일이었으니까 일. 그래서 이 값은 일이 된다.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올스타크를 기억하게 되면은 그냥 각만 딱 각각 각, 삼각비의 값을 딱 찾아가지고 부호 결정만 해주면 된다 이거지. 올스타크를 기억하면 올스타크, 올스타크래프트라는 사람도 있고 뭐 올스타크래프트, 뭐 올크로스, 뭐 산타크로스, 뭐 별 희귀한 방법이 다 있는데 일단은 올스타크를 기억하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걸 뭐 점을 찍어서 표현하는 친구는 단위원을 이용해서 해도 되고, 나는 이거 이용하겠더라고. 그냥 단순하게 딱 하고 부호만 결정해 주는 거. 그래서 대입하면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하자. 제법 어렵다.